네, 오늘 deep dive는 음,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, 이걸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.
아, 네. 그 힐링 커뮤니티 교회 메시지요?
네, 맞아요. 미국에서 전해진 건데 이게 질병이나 고통 같은 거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힘든 시간에 신앙으로 어, 어떻게 보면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, 그 방법을 좀 같이 찾아보려고요.
음흠.
사실 고난 속에서 믿음이 더 강해진다, 이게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과연 어떻게 가능한 건지 한번 바로 들어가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고통이라는 게 사실 뭐랄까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. 보편적인 경험인데 오늘 손동원 박사님 메시지를 통해서 이 고통을 음, 신앙의 눈으로 어떻게 바라볼까?
그렇죠.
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걸 성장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는지 그런 통찰을 좀 나눠보면 좋겠습니다.
네, 박사님 메시지에서 그 질병과 고통을 어두운 그림자라고 비유하신 게 기억나요.
아, 맞아요.
이게 피하고 싶은데 꼭 따라오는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.
네, 그런 거죠.
근데 흥미로운 건 그 고난의 불꽃 속에서 뭐랄까 더 강하고 순수한 믿음이 만들어질 수 있다, 이 점이었어요.
음흠.
아까 마틴 루터 말도 인용하셨는데 고난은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시키는 모루다, 이게 딱 떠오르더라고요.
정확합니다. 바로 그 핵심을 짚어주는 성경 구절이 어, 로마서 오 장 삼 절하고 사 절이거든요.
음. 아, 로마서요?
네, 뭐 간단히 요약하면 환난, 그러니까 밖에서 오는 어떤 압박이나 시련 같은 거예요.
네.
이게 우리 안에 인내, 그러니까 버티는 힘을 길러준다는 거예요.
아하.
그리고 이 인내가 결국은 검증된 인격, 그러니까 연단된 성품으로 이어지고 최종적으로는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만들어낸다, 이런 의미거든요.
와.
그러니까 고통이 그냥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희망으로 나아가는 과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
고통이 소망으로 이어진다. 와, 이게 진짜 역설적이면서도 뭔가 힘이 있는 메시지네요.
그렇죠.
박사님 메시지에서는 그 성경 인물들 이야기도 중요한 예시로 나오죠.
네, 맞습니다.
저는 특히 욥이 인상 깊었어요. 모든 걸 다 잃었는데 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분이 나를 단련하신 뒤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올 거다, 이렇게 고백하잖아요.
네, 그렇죠. 욥도 그렇고 또 사도 바울도 있잖아요. 자기 약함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했다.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하다.
아, 맞아요. 바울 서신에 나오죠.
네. 그리고 디모데도 좀 몸이 약했는데 그 속에서도 믿음의 싸움을 계속하도록 격려받았고요.
음흠.
이런 이야기들이 다 고난이 어떻게 믿음을 더 깊고 강하게 만드는지 이걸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들이라고 할 수 있죠.
그렇군요. 그럼 이런 이야기들이 신학적으로는 좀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?
그냥 뭐 참아라, 견뎌라 이런 메시지 이상인 것 같은데요.
아, 물론이죠. 훨씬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세 가지 정도 중요한 신학적 관점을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첫째는 신종론이라고 하는 건데요. 그러니까 왜 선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고통을 허용하시는가? 이 질문이죠.
아, 그 근본적인 질문이요. 네.
고통이 꼭 벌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시키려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의 일부일 수 있다. 뭐 이런 시각이고요. 둘째는 성화의 과정으로 보는 거예요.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더 성숙해지고 거룩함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.
성화요?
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는 약함의 신학 또는 약함의 능력이라고 부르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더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거예요.
오, 약함 속에서요?
네. 그러니까 손 박사님 메시지의 핵심은 이 고난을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신앙 성숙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다. 바로 이겁니다.
와, 듣고 보니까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확 달라지는 느낌인데요.
그쵸.
그럼 이 메시지를 듣는 여러분의 삶에는 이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? 박사님이 세 가지 실천 원칙, 이것도 제시하셨죠.
네, 아주 실제적인 조언들을 주셨어요. 첫째는 믿음으로 고난을 견뎌내라.
믿음으로 견뎌라.
네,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, 그걸 붙들라는 거죠. 둘째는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라.
아, 내 힘이 아니라.
그렇죠. 내 힘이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라는 의미고요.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소망을 찾아라.
하나님의 약속.
네, 상황은 변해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, 거기에 희망의 뿌리를 두라는 겁니다.
음.
결국 이 모든 게 그 고통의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, 그걸로 딱 모아지는 거죠.
네. 오늘 질병과 고통이라는 사실 좀 무거운 주제를 다뤘는데 어, 들어보니까 결국 그 안에서 피어나는 희망과 믿음에 대한 이야기였네요.
맞습니다.
손동원 박사님 메시지를 통해 본 것처럼 고난이 우리 믿음을 시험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더 깊은 은혜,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는 어쩌면 예상치 못한 문이 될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정확해요. 중요한 건 고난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반응하느냐, 여기에 달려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겠죠.
네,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. 만약에 고난이 정말 하나님의 모로라면 음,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단련되고 있는 믿음의 모습은 어떤 걸까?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?
좋은 질문이네요.
다음 딥 다이브에서 저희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